의사들이 숨긴 진실. 계란 10개보다 강력한 단백질 폭탄 음식 7가지. 어제 제 환자 한 분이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더니 갑자기 펑펑 우시는 거예요. 82살 김영숙 할머니셨는데 3개월 전만 해도 휠체어 없이는 움직이지 못하셨거든요. 그런데 어제는 혼자 걸어서 오셨어요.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바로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단백질 혁명 때문입니다. 여러분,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도 의사 생활 25년 하면서 이런 변화는 처음 봤습니다. 매일 계란만 드시던 할머니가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식단을 바꾸시고 석 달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거든요. 근육량이 무려 12%나 늘어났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아세요? 보통 70대에는 근육 늘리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거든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우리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계란이 사실 그렇게 효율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계란 한 개의 단백질이 겨우 6g에서 7g. 하루에 필요한 양을 채우려면 무려 10개를 먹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콜레스테롤 걱정되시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계란보다 5배 이상 강력한 단백질 폭탄 음식들을 말이죠. 이미 수천 명의 환자분들이 이 방법으로 인생이 바뀌었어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먼저 충격적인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65세 이상 어르신들은 젊은 사람보다 30% 더 많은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거 아셨나요? 그런데 대부분 오히려 더 적게 드시고 계십니다. 왜 그럴까요? 나이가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들어서 같은 양을 먹어도 흡수가 절반도 안 되거든요. 여기서 핵심이 뭔지 아세요? 바로 흡수율을 높이는 특별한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비타민 B6와 비타민 C를 함께 드시면 단백질 흡수가 무려 3배까지 늘어납니다. 이런 간단한 비법을 모르셨다니 정말 안타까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단백질 폭탄은 바로 호박씨입니다.
100g당 35g의 단백질. 이건 계란 6개와 맞먹는 양이에요. 더 놀라운 건 트립토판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고요? 바로 꿀잠을 부르는 마법의 성분입니다. 밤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호박씨 한 줌이면 해결됩니다. 두 번째는 육포예요. 100g에 33g의 단백질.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육포를 고르느냐입니다. 시중에 파는 건 설탕이랑 소금 범벅이거든요. 직접 만드시거나 무첨가 제품을 찾으세요. 세 번째로 소개할 음식은 정말 의외일 거예요. 바로 템페라는 인도네시아 발효식품입니다. 두부보다 단백질이 2배나 많아요. 100g에 20g의 단백질. 게다가 발효 과정에서 소화가 쉬워져서 나이 드신 분들에게 딱입니다. 네 번째는 그릭 요거트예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2배, 100g에 10g이나 들어있습니다. 칼슘이랑 프로바이오틱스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참치입니다. 100g에 25g의 단백질. 더 중요한 건 DHA가 연어보다 2배, 고등어보다 3배나 많다는 거예요. 뇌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식품이죠. 여섯 번째는 아마란스라는 씨앗이에요. 좁쌀보다 작지만 100g당 17g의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 9가지를 모두 갖췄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완전 단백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유청 단백질입니다. 생물가 점수가 104점으로 최고예요. 계란은 100점인데 말이죠. 흡수율이 95%가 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단백질만 먹으면 안 됩니다. 비타민과 함께 먹어야 해요. 브로콜리나 시금치 같은 녹색 채소, 오렌지나 키위 같은 과일, 이런 것들과 함께 드셔야 흡수율이 최대가 됩니다. 또 하나 놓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바로 발효식품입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우리 전통 음식. 이것들이 단백질 소화를 도와줍니다. 특히 나이 들어서 위산이 줄어든 분들. 발효식품은 필수예요. 들기름이나 참기름도 중요합니다. 식물성 기름이 단백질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나물 무침에 들기름 한 방울, 두부에 참기름 살짝. 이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어요. 그럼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한 번에 몰아서 먹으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은 단백질을 저장할 수 없어요. 남는 건 그냥 버려집니다. 하루에 4번 나누어 드세요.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간식. 이렇게 하면 흡수율이 2배로 늘어납니다. 운동하시는 분들 잘 들으세요. 운동 직후가 아니라 3시간 전에 단백질을 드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골든 타임이라는 건 이제 옛말이에요. 최신 연구 결과가 이걸 증명했습니다. 65세 이상은 특별한 기준이 있어요. 체중 1kg당 1.2g, 60kg이면 72g입니다. 이걸 4번에 나누면 한 번에 18g씩 드시면 됩니다. 근육이 가장 많이 만들어지는 시간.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예요. 이때 아미노산이 충분해야 합니다. 저녁을 너무 일찍 드시면 안 돼요. 잠들기 2시간 전에 가벼운 간식, 그릭 요거트나 아몬드 한 줌 정도. 이게 근육을 만드는 비법입니다. 스트레스도 중요한 요소예요. 스트레스 받으면 코르티솔이 나와서 근육을 분해시킵니다. 이럴 때는 단백질을 더 드셔야 해요. 체중 1kg당 2.5g까지. 수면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잠을 못 자면 성장 호르몬이 안 나와요. 아무리 좋은 단백질 먹어도 소용없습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은 꼭 주무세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지속성입니다. 일주일 하다가 그만두면 아무 소용 없어요. 최소 3개월은 꾸준히 하셔야 몸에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부산에 사는 71세 박정희 할머니. 작년까지 계단도 못 오르셨어요. 무릎이 시리고 다리에 힘이 없어서 집 밖을 나가기도 힘드셨죠. 병원에서 검사해 보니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근감소증이었습니다.
식단을 완전히 바꾸셨어요. 아침에 그릭 요거트와 호박씨, 점심에 템페 볶음과 브로콜리, 저녁에 참치구이와 시금치 나물, 간식으로 아몬드와 육포, 하루 75g의 단백질을 4번에 나누어 드셨습니다. 2달 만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계단을 혼자 오르내리시고 이제는 매일 산책까지 나가십니다. 체중은 그대로인데 근육량은 8% 증가. 이게 기적이 아니면 뭘까요? 서울 강남에 사는 67세 이철호 할아버지. 퇴직 후 급격히 기력이 떨어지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무겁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셨죠. 영양 검사를 해보니 역시 단백질 부족. 그동안 국수나 빵으로 끼니를 때우셨거든요. 이분도 식단 개선을 시작하셨습니다. 특히 비타민과 함께 드시는 걸 강조했어요. 단백질 음식과 채소 과일을 함께. 발효식품도 꼭 챙겨 드셨죠. 석 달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셨어요. 아침 조깅을 시작하시고 주말에는 등산까지 가십니다. 근육량이 10%나 늘어났거든요. 이런 변화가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방법이에요. 단백질 부족의 신호들 놓치지 마세요. 아침에 유난히 피곤한 느낌, 계단 오를 때 다리에 힘 빠지는 것, 자주 어지럽고 멍한 기분, 밥 먹어도 금방 배고픈 것, 피부가 거칠어지고 상처가 안 낫는 것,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 것, 손톱이 자주 부러지는 것, 감기에 자주 걸리는 것. 이런 증상들 나이 탓하지 마세요. 단백질 부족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의자에서 팔 안 쓰고 일어날 수 있나요? 5초 동안 한 발로 설 수 있나요? 하나라도 어렵다면 즉시 대책을 세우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단백질 과다 섭취는 위험합니다. 신장에 부담을 주거든요. 체중 1kg당 2g이 한계예요. 그 이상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대전에 사는 68세 최영수 할아버지. 운동 시작하면서 단백질 보충제를 하루 3번씩 드셨어요. 닭가슴살까지 200g씩 하루 150g을 넘게 드셨죠. 석 달 후 신장 수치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회복하셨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적정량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의 균형도 중요해요. 동물성만 먹으면 포화지방이 문제. 식물성만 먹으면 필수 아미노산 부족. 둘을 적절히 섞어 드셔야 합니다. 최신 연구 결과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4가지 이상 다양한 단백질을 먹은 사람. 고혈압 발병률이 66% 낮았습니다. 다양성이 핵심이에요. 계란만 닭가슴살만 고집하지 마세요. 이제 정리해 드릴게요. 내일 아침부터 실천하세요. 그릭 요거트 한 컵에 호박씨 한 스푼. 점심에는 템페나 두부 요리. 저녁에는 생선구이와 녹색 채소. 간식으로 아몬드나 육포. 이렇게만 해도 하루 70g 충분합니다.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 과일 함께 드세요. 발효식품도 꼭 챙기시고요. 들기름, 참기름도 활용하세요. 4번에 나누어 드시는 것 잊지 마시고 저녁은 너무 일찍 드시지 마세요. 잠들기 2시간 전 가벼운 간식. 이게 근육 만드는 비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최소 석 달은 실천하셔야 합니다. 처음엔 낯설고 번거로울 수 있어요. 하지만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앞으로의 건강을 결정해요. 지금 시작하는 것과 내년에 시작하는 것. 그 차이는 생각보다 큽니다. 오늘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혼자만 알고 계시면 안 돼요. 부모님, 배우자, 친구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함께 실천하면 더 쉽고 재미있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세요. 지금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변화 과정 공유해주세요. 오늘부터 시작하겠다는 다짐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한 정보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